예, 안녕하십니까. K하입니다. 오늘도 각동천 단양에 나왔습니다. 여기는 남한강입니다. 도도히 흐르는 남한강. 너는 아느냐 나의 마음을. <laughs> 야, 예, 남한강을 보니 저도 모르게 <laughs> 예, 한번 웃었습니다. 예. 석중석, 석중석이라. 이건 또 뭐가 이렇게 엄청나냐. 자, 옛날에 이거 보니까 천수답이 생각이 납니다. 냇가에 물이 없다 보니까 하늘에서 내리는 빗물을 가둬놓고 논밭에 농사를 짓던 천수답. 아, 참. 천수답이 생각이 납니다. 이야, 이건 뭐냐, 미석인데. 와, 하하, 참 색상 아름답습니다. 아, 이렇게 거꾸로 바꿨구나. <laughs> 이렇습니다. 제가 아직은 배우는 학생이다 보니까 돌 하나 각을 못 잡습니다. 야, 이거는 초코인데. <laughs> 어저저저 좀 색상이 그렇습니다. 아, 물고인도 있고. <laughs> 우리 K 수영 누님은 저 위에서 열심히 탐색을 하고 계십니다. 이야, 아, 단풍 산경석. 아하, 자, 여기도 몇 달 후면은 이런 모습이 연출이 될 겁니다. 참. 변화석, 아, 물고임 보십시오. 아, 요거는 미석인데, 하하, 참 아름답습니다. 하하.
누님 따라서 진행을 좀 서두르겠습니다. 모처럼 모시고 왔는데 옆에서 좀 저보다 뭐 누님이 월등 돌보시는 시야가 넓기 때문에 뭐 챙겨드릴 거는 없습니다. 챙겨드릴 거는 없는데 그래도 옆에서 말동무라도 해드려야 되는데 저는 좀 성격이 이렇게 차분하게 <laughs> 요것저것 챙겨보는 성격이고, 저 K수영 누님은 <laughs> 완전히 여장부입니다. 뭐 아니면 아니고 기면 기고 아주 탐색하시는 거 보면은 굉장히 아주 빠른 걸음으로 그렇게 다니십니다. 제가 배울 점이 많습니다. 요거는 누님이 저보고 영상에 담으라는 미석입니다. 미석. 참. 사이즈도 뭐 고가 15 정도, 장이 20 정도, 15, 20 정도의 아주 참 이걸 호수로 보고 싶습니다. 호수 안에 물고기 떼, 산경, 뭐 물줄기는 안 보입니다만은 산에 나무들도 보이고 아주 깊은 먼 산경으로 이렇게 보이는 마을 뒷산 같은.
이게 확실히 우리 누님이 고수입니다. 저보다만. 이렇게 미석을 갖다 주시고 가셨습니다. 영상에 담으라고. 이야, 참. 제가 돌들이 물때가 묻어서 입이 대빨이나 빠져 있으니까 누님이 이렇게 동생을 챙겨주셨습니다. 아, 참. 제가 챙겨드려야 되는데 거꾸로 이렇게 됐습니다. 참 색상, 색감 아름답습니다. 참, 미석의 아름다움, 칼라의 화려함.
아, 참 평원석입니다. 아, 모양이 뭐 모양은 그럴싸한데 문양이 그렇습니다. 평원석이 참 좌대나 수반에 앉혀놓으면은 그럴싸한데 그렇게 딱 입에 맞는 떡이 없듯이 그렇습니다. 야, 이것도 초코인데, 아하, 아하, 아, 아휴, 야, 이거 물때만 없으면 기가 막히겠는데, 어휴, 무겁습니다. 이야, 평원 보십시오. 하하하. 참 칼로 툭 쳐놓은 것처럼. 아, 옆면도 아 그럴싸하고 고가 한 18 정도 나올 것 같은데요. 18. 야, 측면도 좋고. 야, 참 밑단도 아주 좋습니다. 밑단도 아주 뭐 이렇게 깔끔하게 깔끔하게 보입니다. 아, 이렇게 놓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야, 이렇게 놔도 좋고. 야, 진짜 야, <laughs> 야, 진짜 이런 거는 가져가고 싶은 마음이 듭니다. 아, 조금 아쉬운 부분은 많이 보이지만은, 이것도 <laughs> 야, 이거는 <laughs> 야, 먼 산경으로 단풍 든 산경석으로 볼만합니다. 아, 측면도 이렇고, 아, 사이즈는 얼마 안 되는데, 아유, 무게가 뭐, 제가 보시다시피 무릎 위에다가 팔을 얹어 놓고 이렇게 들고 있는데도 손이 떨립니다. 아, 어휴, 어휴, 미안하다. 아유, 어휴, 떨게 들었습니다. 아, 참. 아이, 아이, 멋지다. 멋집니다. <clears throat> 아, 이렇게 힘들어도 한두 점 이렇게 정성스럽게 솔로 문들고 문지르고 닦고 이렇게, 제가 생각하는 그림은 아닐지언정 이렇게 모습이 살아날 때 아주 기쁨을 느낍니다. 야, 이것도 <laughs> 야, 돌들이 이렇습니다. 다 이래. 아유, 자, 물때를 아주 잔뜩 머금고, 야, 어휴, 다 아름답고 그렇게 보이는데, 아하, 바닥면도 좋고 석줄도 좋고, 하하하하. 이렇습니다. 이게 <laughs> 참 주봉도 보이고 부봉도 보이고 그러는데 뒤집으면은 이렇게 <laughs> 물때 가지고 이렇게 또 보면은 아쉬움이 남습니다. 한 번 더 닦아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예쁘고 아름다운데, 에이, 그 물때를 허옇게 뒤집어 쓰고, 부끄럽게 앉아 있습니다. 아유, 참. 몇 점 안 봤는데 10분이 훌쩍 지나가고 두 서너 점 구경한 것 같은데 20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미서 참 아름답습니다. 참기름 발라놓듯이 참기름 발라놓은 듯. 제가 오늘 <laughs> 너무 흥분한가 봅니다. 발음이 좀, 옆으로 셉니다. 사랑니를 뽑아서 그러나? 저번에 쉬는 날에는 강릉 치대병원에 가서 아우 밤새도록 이가 아파가지고 진통제를 뭐 하나씩 약국에서 하나씩 먹으라고 그랬는데 하나를 먹었는데 별로 신통치 않아요. 그래서 두 알을 먹고 새벽에는 세 알을 먹고서는 잔 적이 있습니다. 한 2, 3일 동안 아주 아파가지고 그러다가 강릉 치대병원에 가서 사랑니를 뽑아버렸습니다. <laughs> 옛말에 알른이 빠지서 시원하다고 옛 어른들이 말씀하셨는데, 아, 얼마나 시원하고 이렇게 좀 이렇게 모르겠습니다. 그 뭐 이빨이 빠져서 말이 헛나오는지는 잘 몰라도 제가 뭐 아나운서가 아니고 연예인이 아니니까 상관은 없습니다만은 어떻게 얘기를 하다 보면은 발음이 헛나갈 때도 있고 그렇습니다. 아직 뭐 나이는 젊은데 여러분 이해하십시오. 여봐, 이렇게 술을 마시고 어? 라면 끓여 먹고 술 마시고 이렇게 놓으면은 좀 가져가야지. 아, 사람들이 이러니 그 세상이 내 맘 같지 않습니다. 다들 즐겁게 먹고 즐겁게 놀다가 갈 때는 뭐 자원 보호 차원이 아니라 그래도 좀 남들을 위해서라도 나 자신을 위해서라도 쓰레기 정도는 챙겨갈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가졌으면 하는 그런 아쉬움을 또 느끼면서, 아, 우리 K수행 누님은 강을 건넜습니다. <laughs> 참 대단한 양반입니다. 아, 나보고 어쩌라고. 아, 오늘 남한강 영춘 상류입니다. 각동마을에서 여러분들께 문안 인사 올렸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고맙습니다. 편안하십시오.